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사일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의 리딩 그리고 혹은 저희, 어, 해외선물 관련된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네이버 검색창에 션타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 웹문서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거 누르시면 저희 블로그, 블로그로 이동하시게 되는데요. 어, 저희 블로그로 이동하시면은 저희의 다양한 정보들과 해외 선물에 관련된 전문 자식, 전문 지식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 자료 들어가시면은요. 유튜브 영상 자료 들어가시면 또 저희의 그 기법, 어, 그리고 저희 그 강, 차트 강의들, 그리고 기본적 분석의 분석, 시황 분석에 관한 자료, 자료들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또, 어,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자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일부터 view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도 한 차례 상승을 이어갔지만 결국에 상단 추세는 지지를 저항받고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동일합니다. 자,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십사 달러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갈 예정이니까 네, 오십일 달러에 오십, 여기 내려왔을 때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일 내일, 내일 비엔나에서 오펙과 그리고 러시아의 네, 어, 그 원유 감산 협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뭐 이십오일 날 바로 발표되는 건 아닐 거예요. 이십오일 날 회의가 진행된다면 이십육일 날 아마 발표가 되겠죠. 자, 뭐 그때까지는 꾸준하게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에 감, 추가적인 감산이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 심리 속에서 또한, 음, 어, 원유 재고 지표가, 원유 재고 지표를 통해서 미국의 셰일가스 생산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해 봤을 때 충분히, 어, 충분히 오일의 감산이 결정 여부가 결정짓게 된다라는 것에 따라, 어, 오일이 상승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마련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일은 내려왔을 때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한 차례 하락을 이어갔죠. 결국에 전파동의 고점. 자, 전파동의 고점인 일이육오 점 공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돌파하지 못하니 역시나 음, 하, 상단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말씀드렸던 대로 이거는 상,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도록 할게요. 자, 유로, 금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은 일, 천이백칠십오 라인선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천이백칠십오 라인선까지. 다만, 다만 그 반등 시점은 우리가 어디서 잡아볼 수가 있다? 바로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잡아볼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완벽하게 완벽하게 매도 추세선 이탈했기 때문에 무난한, 무난한 상승 돌파 나올 예정입니다. 내려왔을 때 상, 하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일 점 일사 라인에서까지 추가적인 상승 예정입니다만, 음, 네. 뭐, 일단은 뭐 거의 뭐 저희 목표가까지 근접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인 대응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 네, 추가적인 대응하지 않도록 하고요. 오히려, 오히려, 어, 일 점 일사 라인 이후의 움직임 따라서 여기서 저항받아 눌릴지 혹은 저항, 저항을 돌파하고 상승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의 또 방향성에 대응해서 추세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뭐, 음, 유로는 이미 목표가까지 온 상황인데 여기서 추가적인 대응을 이어가기보다는, 어, 네, 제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차례 일 점 일사의 라인에서의, 어, 지지, 아, 저항 여부에 따라서 추세 대응하는 것이 옳다라고 판단이 드네요. 자, 유로는 추가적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에센피. 에스앤피는 어저께 상, 그저께 전, 전전날의 상승을, 어, 상승을 보인 뒤에 지금 한 차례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 추세선에 저항받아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어, 확실하게 매도 대응을 하는 시점은 이천삼백칠십오 라인선 대마디에 이탈됐을 때 그때부터 다시 재차 매도 추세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요. 네, 이제까지 그 전까지는 그냥 추세 대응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